안녕하세요, 와플TV 여러분. 학점은행제 학습플래너 석구쌤입니다. 다양한 자료를 관리하고 이용자들이 필요한 정보를 찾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역할인 도서관 사서. 최근에는 도서관 이용자를 늘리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운영하여 지역사회와 소통하는 역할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도서관 사서 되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고 온라인으로 자격을 갖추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도서관 사서가 되려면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한국도서관협회에서는 준사서, 이 급 정사서, 일 급 정사서를 발급하고 있어요. 등급에 따라 취득하는 조건이 상이한데요. 우선 준사서 취득 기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년제나 삼 년제 전문대에서 문헌정보과 또는 도서관과를 졸업한 경우, 다른 전공으로 전문대를 졸업한 이후 사서교육원에서 일 년 교육과정을 이수한 경우, 사 년제 대학교에서 문헌정보학과를 부전공으로 졸업한 경우 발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조건 중 사서교육원의 경우 우리나라에는 성균관대, 계명대, 부산여대 이렇게 총 세 곳에서 운영하고 있고 오프라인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다음으로 이 급 정사서 자격증입니다. 준사서보다 한 등급 높은 것으로 일반적으로 사 년제 대학교에서 문헌정보학과 또는 도서관학과를 졸업하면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또는 해당 전공으로 졸업한 후 석사학위를 취득한 후 사서교육원에서 이 급 정사서 교육과정을 수료한 경우, 준사서 취득한 후 삼 년의 경력을 쌓은 후 사서교육원에서 교육과정을 수료한 경우, 준사서 취득 후 다른 전공으로 석사학위를 취득한 방법 등 다양한 도서관 사서 되는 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급 정사서는 어떻게 취득할까요? 제일 높은 등급으로 이 급 정사서를 취득한 이후 육 년 이상의 경력을 쌓았을 때는 석사 학위를 취득하면 되고, 구 년 이상의 경력을 쌓았을 경우에는 사서교육원에서 일 급 정사서 교육과정을 수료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급 취득 후 해당 분야의 박사 학위를 취득하거나 정보관리기술자 자격을 갖게 되면 발급 대상으로 인정이 됩니다. 공통적으로 일 급 정사서를 발급받으려면 이 급 정사서를 보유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 기본 전제가 되기 때문에 도서관 사서가 되려면 우선적으로 이 급부터 취득하는 것이 필요하죠. 모든 등급의 자격증은 별도의 취득 시험이 없어서 일정 조건만 갖추고 있다면 누구나 발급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도서관 사서 되는 법 중 제일 쉬운 방법은 무엇일까요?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일 급을 제외하면 제일 쉬운 방법은 없습니다. 각자 공부하는 방법에 따른 성향이 있기 때문에 무엇이 쉽다고는 할 수 없지만 온라인 대학 교육 과정으로 문헌정보학 학사 학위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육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학점은행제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문헌정보학이 신설되었고 온라인 평생교육원을 통해 학사 학위 취득 과정을 진행할 수 있으며 최종적으로 도서관 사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최종 학력에 따라 진행 방식은 다른데요. 최종 학력이 고졸인 경우부터 전문대 졸업자 그리고 사 년제 졸업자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까지만 졸업을 한 경우 학점은행제를 활용하여 전공 육십 학점, 교양 삼십 학점과 함께 총 백사십 학점을 모으면 문헌정보학 학사 학위를 취득하게 됩니다. 전문대를 졸업한 분이라면 이전 대학에서 이수한 학점을 가져오는 것을 기반으로 총 백사십 학점을 모으면 학위 취득 기준을 충족하게 되죠. 마지막으로 사 년제 졸업자인 경우에는 타전공 학사 과정으로 진행하여 총 사십팔 학점을 문헌정보학 과목으로 이수하면 학사 학위를 취득함과 동시에 이 급 정사서를 받게 되어 도서관 사서가 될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여 도서관 사서 되는 법을 진행할 때 주의해야 되는 점을 알려드릴게요. 문헌정보학에서는 다양한 과목이 있는데요. 이수해야 되는 과목 중 전공 선택의 경우 원하는 과목을 이수하면 되긴 하지만 전공 필수로 분류된 과목들은 반드시 이수를 해야 됩니다. 만약 해당 과목을 수료하지 않는다면 학위를 취득하는 것은 물론 도서관 사서가 될 수 없으니 학점은행제로 진행하고 있는 분이거나 예정인 분이라면 꼭 체크할 필요가 있어요. 현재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전공 필수 과목 여덟 개 중 정보조직론, 분류론은 온라인으로 개설되어 있지 않아서 이 과목만 남겨둔 학습자라면 신설될 때까지 대기를 하거나 오프라인 평생교육원으로 평일 오전이나 야간 또는 주말을 이용하여 해당 과목을 수료할 수밖에 없어요. 다만 지금부터 시작을 하는 분이라면 개설이 되어 있는 과목부터 하나씩 미리 이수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은 도서관 사서 되는 법에 대해 발급받을 수 있는 자격증 종류와 온라인으로 취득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단순히 자격증을 취득하면 도서관 사서가 될 수 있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자료들이 전산화를 거쳐 정리를 하고 있다 보니 컴퓨터를 잘 다루는 것 또한 필요한 능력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어요. 따라서 취업을 희망하는 분이라면 미리 컴퓨터 관련 자격증 및 능력도 준비를 해두는 것이 좋을 겁니다. 오늘 영상 관련 더 궁금한 사항은 댓글 또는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언제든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학점은행제 학습 플래너 석구쌤이었습니다.
모바일 카카오톡에서 스펙타임을 검색한 후 친구 추가를 하고 물어보시면 바로 알려드려요.